안녕하세요, 우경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이번에 피부가 좀 많이 좋아졌어요. 그러니까 완벽하게 좋아지진 않았고 그냥 좋아진 느낌이 많이 들어서 이거를 누구한테 알려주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
그때는 피부가 좋지 않아서 쌩얼인 사진이 없었고요. 그 피부 화장을 해도 다 드러나는 편이었어요. 현재도 피부를 한 모습인데 그때와 똑같은 모습을 비교해보고 싶어서 그렇게 했습니다.
아무도 물어보지도 않았고 궁금해하진 않았지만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해요. 일단 제가 좀 횡설수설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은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제가 피부가 안 좋아진 계기가 있었어요. 근데 사실상 피부가 안 좋아진 이유를 잘 모르잖아요. 갑자기 막 이마에 딱 나고 볼에 딱 나고 그러잖아요. 저는 잘 모르지만 그냥 고삼 때 호주에 갔어요. 그 호주에 가기 전에 볼에 여드름이 딱 하나가 이렇게 났거든요. 원래 이렇게 나면은 딱 짜면 사라졌단 말이에요. 짜고 스킨케어 딱 하고 잠자고 일어나면 한 이틀, 삼 일이면 딱 사라졌는데 근데 사라지지가 않더라고요. 이걸 짰는데도 빨갛게 계속 자국이 남아있었어요. 그래서 어? 왜 그러지? 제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좀 생겨서 호주에 가기 전에 좀 공부를 했어요. 약산성 클렌징 폼을 써야 한다 이런 걸 봐가지고 이니스프리 가서 약산성을 달라고 했어요. 그 제 직원이 약산성 제품인데 그러니까 아침에만 쓸 수 있는 그런 클렌징 폼을 준 거예요. 아침에만 쓸 수 있다는 건 세안력이 되게 적, 약하다는 거잖아요. 근데 제가 그거를 호주에 가져가, 가져가서 아침에는 제가 세안을 안 해요. 저녁에만 하는데 피부 이렇게 화장을 했는데 저녁에 그냥 그 약산성 그거를 해, 한 거예요. 그러니까 피부가 계속 계속 나빠지더라고요. 이마도 이렇고 볼도 이렇고. 사람들은 다 호주랑 물이 안 맞나 보다 이 소리를 하셨는데 그것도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안 좋아졌고요. 네, 그렇게 됐습니다. 한국에 와서도 계속 피부가 안 좋아졌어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스트레스 받는 건요, 여드름도 아니고 휴-, 여드름 자국, 여드름 자국이 너무너무 스트레스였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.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유튜브 보다가 안 것이 뭐냐면 여기 이게 뭐냐면 더마스틱 울트라 막 재생 겔입니다. 제가 이걸 너무너무 추천을 해요. 왜냐면 제가 이거를 매일 저녁마다 계속 바르고 잤거든요. 근데 막 효과가 한 번에 이렇게 딱 나진 않아요. 분명히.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매일 바르고 잤거든요. 이거, 이거랑 제가 몇 개월 동안 이 노스카나 이거 다 썼죠. 이것도 그 효과를 살짝 본 게 이 더마스틱 울트라 겔이거든요. 이거를 최근에 조금 효과를 많이 봤어요. 더마스틱 꾸준히 바르다 보니까는 나중에 보니까 많이 사라진 게 느껴지더라고요. 여러분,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이걸 없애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이상 여드름이 나지 않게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네, 아무튼 저는 노스카나 겔도 써봤는데 이거 다 썼지만은 노스카나 겔은 살짝 내가 제가 생각했을 땐 제가 일반인으로서 그 화장품 회사도 안 다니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후기로는 노스카나는 이것보단 좀 약한 것 같아요. 제 친구도요, 그 흉터가 났어요. 이런 여드름 말고 다른 흉터가 났는데 더마스틱 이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 흉터가 빨리 사라지고 그랬나 봐요, 자국이. 그래서 저는 이걸 정말 많이 추천을 해요. 이게 싼 가격은 아니고 이게 칠 그램인데 조금씩씩 쓰면 되거든요. 자, 없애는 방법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드름이 딱 났어요. 화농성이라던가 뭐가 났어요. 다 짜내야 돼요. 전부 안에 있는 것까지 다 짜낸 다음에 빨갛잖아요. 그러면 이제 스킨케어를 해요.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점을 빼고 난 다음에 붙이는 그 스티커 같은 거 있죠. 이거를 한 그 여드름에다가 붙여요. 저는 이제 여드름 같은 거 나면 무조건 남는, 남아버리기 때문에 이런 거 사, 이런 거를 딱 붙였어요. 이게 뗄 때가 돼, 돼요. 그러면 떼가지고 이거 스킨케어 한 다음에 이거 발라줘요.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여드름이 딱 났어요. 화농성이. 그거를 짜, 짜지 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짜지 않았거든요. 그걸 짜지 않고 냅뒀다가 그게 속으로 들어가서 짜지도 못하고 그냥 그 안에 머물러져 있는 거예요. 그거는 이제 뭐 이런 거 발라도 잘 사라지지도 않는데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말씀, 말씀드리고 싶은 건 화농성 여드름 같은 거 나면 깨끗한 손으로 짜세요. 아, 조금이라도 젊을 때 뭐 병원을 가든 집에서 뭘 하든 좀 제대로 관리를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, 피부에 여드름이 나지 않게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잖아요. 그리고 좁쌀 여드름도 막 그게 화농성 여드름이 될 가능성이 많이 높으니까 그걸 예방하는 방법. 여러분, 집에 있을 때요, 집에 그냥 하루 종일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고 피부도 아무것도 안 바르고 그냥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 하루 동안 아무것도 안 발랐잖아요. 그러면 안 돼요. 저녁에라도 세안은 안 해도 세수는 꼭 하고 그 다음에 스킨 로션하고 재생크림 꼭 바르고 자면 피부가 그 다음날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. 저녁에 자기 전에 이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좁쌀 여드름.
좁쌀 여드름은 그냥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, 저는 좁쌀 여드름 같은 거 좀 나잖아요? 그러면 볼 같은 거는 좀 안 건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이런 데라던가 이런 데는 그냥 살짝 이렇게 뽁? 그러면 그냥 짜요. 그러면은 붉게 달아오르잖아요? 그러면은 스킨 바르고 팩으로 그 알로, 알로에 팩 그런 걸로요. 팩을 딱 해요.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 싹 사라져요. 이건 제 친구가 알려준 거예요. 효과 좋더라고요. 여러분 다들 좋은 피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태어날 때부터 피부가 좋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.